건강을 지키는데 꼭 필요한 정보, 마음까지 따뜻해지는 이야기. 기쁨병원의 기쁜 소식 지금 시작합니다. 기쁨병원이 갑상선암에 이어 대장암 치료와 수술을 시행하며 암센터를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기쁨병원 대장암센터는 대장 내시경 검사부터 수술, 항암 치료까지 대장암의 전체적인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기쁨병원은 검진 내시경센터의 대장 내시경 검사를 통해 뛰어난 검진 능력을 입증해왔으며, 특히 미국의 우수 내시경 센터와 비교해도 선종 발견율이 무려 이 점 오 배 이상 높을 정도로 우수한 질환 발견 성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유월 외과 신중상 과장이 기쁨병원에서 대장암 수술을 성공적으로 집도했고, 이제 기쁨병원은 대장암 조기 발견은 물론 정밀검사부터 수술, 항암 치료까지 대장암 치료의 전 과정을 환자분들께 제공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앞으로도 기쁨병원은 신속하고 정확한 암 진단과 치료를 통해 환자분들의 삶에 희망을 전하겠습니다.